강의 잘하는데 왜 수입은 늘 제자리? 시장은 실력이 아니라 구조를 삽니다. 강의는 진짜 잘해요. 학생도 만족하고 학부모도 반응 좋아요. 그런데 이상하게 수입은 늘 비슷비슷합니다. 자리도 늘 변동이 많고 추천도 끊기고 늘 새로운 반을 기다리기만 합니다. 왜일까요? 내 강의는 최고인데 왜 시장에선 평가를 안 해줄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시장은 실력을 보는 게 아니라 보이는 구조를 봅니다. 첫 번째, 실력은 기본, 구조는 선택이 아닙니다. 학생은 실력을 체감할 수 없습니다. 수업 중엔 고개 끄덕여도 집에 가선 다 까먹습니다. 부모는 더더욱 알 수 없습니다. 그럼 뭘로 평가할까요? 이 선생님은 자료가 잘 돼 있어요. 수업 흐름이 안정돼요. 실험 전에 피드백이 체계적이에요. 보이는 구조, 느껴지는 시스템이 강사의 실력을 대신 설명해줍니다. 두 번째, 강사는 수업을 하지만 시장은 수업을 판단할 수 없습니다. 즉, 수업 그 자체로는 누군가에게 전달되거나 확신을 줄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게 수업을 구성하는 보이는 결과물들입니다. 잘 만든 프린트 한 장, 오답 피드백 정리 노트, 주간 진도표, 단원별 테스트 리포트, 이런 것들이 쌓여야 이 선생님은 시스템이 있다는 인식이 생기고 그때부터 시장은 신뢰하기 시작합니다. 세 번째, 브랜딩이 아니라 신뢰 구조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브랜드를 만들려는 게 아닙니다. 브랜드처럼 보이는 수업 구조를 만드는 겁니다. 자료가 정리돼 있고 수업 시작과 끝에 루틴이 있고 테스트와 피드백이 연결돼 있으면 그게 브랜드입니다. 학생이 그 선생님 수업은 다르다고 말할 때 그게 곧 수입을 만드는 첫 단추가 됩니다. 네 번째, 수입은 실력의 결과가 아닙니다. 보이는 시스템의 결과입니다. 이 구조가 없으면 아무리 강의를 잘해도 학부모는 불안해합니다. 선생님은 좋은데 관리는 좀 부족하신 것 같아요. 이 한마디가 수업이 바뀌는 결정이 됩니다. 다음 반에서 빠지는 거죠. 강의는 잘했는데도 말입니다. 다섯 번째, 실력을 구조화하는 루틴이 필요합니다. 그냥 잘 설명하는 걸 넘어서 학생의 실수 패턴을 정리하고 주간 수행도를 체크하고 자료를 쌓아가고 그걸 기반으로 피드백을 하게 되면 그건 보이는 실력이 됩니다. 눈에 보이는 실력, 시장에 설명 가능한 실력, 누적되는 실력, 이게 바로 수입으로 연결되는 실력입니다. 대표님, 수업 잘하는 건 당연한 시대입니다. 그걸 보이게 만드는 사람이 수입을 가져갑니다. 학원 강사 시작부터 억대 연봉에는 실력을 시스템으로 바꾸는 전략이 담겨 있고, 학원 마케팅 끝판왕은 보이는 구조를 설계하고 상담, 피드백, 추천으로 연결하는 흐름이 정리돼 있습니다. 1인 학원 창업법엔 혼자 운영해도 전문 강사처럼 보이는 시스템 구축법이 담겨 있습니다. 지금 영상 아래 링크를 확인해보세요. 수입은 강의력이 아니라 구조화된 실력에서 나옵니다.